안녕하세요. 시와 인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힘들게 사셨나요? 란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힘든 하루를 보내셨겠지요. 지친 몸을 이끌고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직장 생활이 힘들고 엄마 노릇하기 힘들고 학생들은 공부하기 힘들고 아픈 사람들은 병에 지치고 저마다 힘든 것을 참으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인가 봅니다. 하지만 힘이 들어도 오늘은 가고 내일은 또 오잖아요. 그렇게 세월을 엮어 나가는 것이 인생이라 생각합니다. 힘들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힘들고 마음먹기에 따라 같은 일도 한결 가볍게 지나갈 거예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 힘든 일이 지나면 기쁜 날도 오겠죠. 힘든 일만 계속 있으면 못 살 것 같아도 희망이 있고 나의 삶의 목표가 있는 한 쓰러지다가도 다시 힘을 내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에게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한치 앞을 보지 못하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잖아요. 내 친구를 보면 집안도 많이 넉넉하고 남편의 자식의 정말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행복한 친구인데 막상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부족할지라도 우리 집이 훨씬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 느꼈어요. 보기에는 행복한 조건임에도 불행하고 불행한 것 같은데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우리의 행복은 무엇을 많이 가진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병들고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살아있다는 자체가 행복이 아닐까요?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그때가 정말 고마울 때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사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지 마세요.
가장 큰 불행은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할 줄 모르고 다른 데서 찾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있기에 울고 웃고 사랑도 하고 수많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살아있어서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도 내 마음대로 볼 수 있고, 살아있어서 이렇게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고, 어느 한 가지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먹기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들게 사셨나요? 감사한 하루였다고 기억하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 살아있어서. 내 나이 74세, 그 많은 어려움도 그 큰 고통도 이겨내며 살아온 삶. 어느덧 세월은 흘러 여기까지 왔네. 새벽하늘 창문을 열고 두 팔 벌려 시원한 공기 한껏 마시며 이렇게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강산을 내 마음대로 바라볼 수 있어 감사하고, 태양빛의 따스함도 코끝을 스치는 바람결도 감사하고, 티격태격 남편과의 다툼도 감사하고, 사랑하는 아들을 바라보는 내 마음도 감사하고, 오늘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에 늘 감사합니다. 어느 것 한 가지 소홀함이 없이 내 눈에, 내 마음에, 내 온몸에 느끼며 오늘도 살아있음에 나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